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auld lang
얼마 전에 한 주택가에서 화재가 발생하면서 갓난아이가 사망을 하고 엄마만 홀로 살아남는 비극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놓고 격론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어머니가 돼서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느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식을 불 속에 놔두고 혼자만 살아남겠다고 뛰쳐나오는 엄마가 어디 있느냐? 엄마 자격은 고사하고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 만약 고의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엄벌에 처해야 된다. 이런 비난의 소리가 빗발치게 됩니다. 반면 동정의 소리 또한 터져 나오게 됩니다. 엄마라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일이 있지 않느냐. 엄마가 돼서 그 아이를 불 속에 놔두고 돌아서야 하는 그 심정이 어떠했겠느냐. 엄마가 처했던 상황을 우리가 조금 더 알지 못하고 있다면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심한 것이 아니냐. 오죽했으면 엄마가 그런 행동을 취했겠느냐. 이 사건이 법정으로 넘어갑니다. 최종 결론이 내려지는데 엄마에게 혐의가 없다. 엄마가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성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사건을 마무리 졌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어떤 위기는 손쓸 새도 없이 눈 깜빡할 사이에 닥쳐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뒤로 돌이킬 사이도 없이 너무 갑자기 들이닥치기 때문에 그 속에서 어떤 다른 선택을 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꼼짝없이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지 않습니까? 미처 대책을 세우기도 전에, 준비하기도 전에, 챙기기도 전에 들이닥치는 위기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엉망진창으로 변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인자의 임하는 날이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종말에 있을 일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하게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아닌 예수님 자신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이 말씀이 가지는 권위와 비중은 다른 것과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삼십일 절에 종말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가를 한마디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세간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고 집에 뭔가를 챙기기 위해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라. 뒤로 돌이키지 말아라. 인자의 임하는 날은 어떤 날이냐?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그 앞절을 보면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노아의 때와 롯의 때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뒤로 돌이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뒤로 돌이키는 한 우리에게 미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 때는 불의와 불법이 성행하면서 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정도로 이 땅에 어두워져 가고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결심하시고 노아를 통해서 장차 일어날 홍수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예고에 대해서 아무도 고지듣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경고를 무시한 채 제멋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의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주님께서 예고하시면서 뒤로 돌이키지 말라고 엄히 당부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뒤로 돌이키지 말라. 이것이 말세를 맞이하는 그리스도인이 취해야 할 유일한 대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뒤로 돌이킬까요? 뒤에 뭔가 좋은 것이 남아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뒤에 남겨놓은 것에 대한 애착이 그로 하여금 돌이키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헬라 원문을 보게 되면 우리말 성경에 번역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εἰς τὰ ὀπίσω라고 하는 말인데, 이 εἰς는 무엇을 향해, 위해라고 하는 for에 해당되는 전치사고, τὰ ὀπίσω는 뒤에 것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을 원문대로 정확히 번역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뒤에 것을 향해서 돌이키지 말아라. 단순히 뒤로 돌이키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뒤에 것을 향해서 돌이키는 동기가 뒤에 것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 말을 번역하지 않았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번역한 사람의 그런 의도가 뒤에라는 이 단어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는가. 뒤로 돌이키지 말라라고 하는 말과 뒤에 것을 향해 돌이키지 말라는 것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뒤로 돌이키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뭐냐? 그 뒤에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뒤에 것들에 대한 애착이 너무나 강한 나머지 앞을 향해 달리고 싶어도 계속 뒤를 돌아보게 만들고 결국에는 뒤로 돌이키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한 해를 우리가 마무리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지난 한 해를 뒤돌아보며 어떤 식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걸어왔는지, 지난 한 해를 살아오는 동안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문제들이, 어떤 위기들이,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는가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뒤돌아보고 반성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온전치 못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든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고 허물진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돌아보는 것이 지나쳐서 뒤로 돌이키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실이 너무 힘들고 감당하기 버겁다 보면 과거 좋았던 때를 항상 사람들은 기억하면서 그때 그때가 정말 좋았지. 그때가 정말 아름다웠지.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으로라도 그 과거에 그 좋았던 한때를 생각하면서 그리로 숨어 피하려고 하는 본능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뒤에 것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발걸음을 돌이키게 만드는 뒤에 것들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챙기고 가지고 나가야 할 그 무엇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들입니까? 하나님의 명령보다 더 소중한 것들입니까? 우리의 믿음보다 더 소중한 그 무엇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뒤로 돌이키지 말라는 주님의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킬 수밖에 없는 인간의 연약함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뒤의 것을 사랑하는 나머지 뒤의 것이 없으면 나는 죽은 목숨과 다름이 없다라는 식으로 뒤의 것을 향해 간다면 여러분들의 믿음의 전진은 결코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목적지를 향해 믿음으로 달려가기 위해서는 뒤의 것들에 대한 미련을 과감히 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뒤로 돌이키지 못할까요? 뒤로 돌이키기 원하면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경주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뒤로 돌이키지 말라는 이 명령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뒤로 돌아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뒤로 돌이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게 하고 뒤로 돌이키게 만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뒤로 돌이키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뒤의 것이 우리의 목숨을 보장해 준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본말씀 삼십삼 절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목숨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이 뭐냐? 뒤의 것을 향해서 돌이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뒤에 것들이 있어야 내 생명이 보존되고 내 목숨이 연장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순전히 자기 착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목숨이나 생명은 내가 임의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생명을 연장시키고 싶다고 해서 연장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은 우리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고 배부른 삶을 산다고 해서 그의 생명이 연장되거나 지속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뒤의 것을 찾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뒤로 돌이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뒤에 것들로 인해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하는 이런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목숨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목숨을 내 스스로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은 욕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이러한 역설이 우리 믿음의 삶 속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하나님을 제쳐놓고 목숨을 자기 스스로 보존하려고 하는 이러한 교만한 행동은 결코 이루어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의 생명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가라고 하는 목적지를 향해 믿음으로 달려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뒤를 돌아볼까요? 왜 뒤로 돌이키려고 할까요? 왜 가던 길을 멈추고 자꾸 뒤를 향해, 뒤의 것들을 향해 돌아서려고 할까요? 주님의 경고를 무시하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심판하시기 전에 경고하십니다. 노아 때도 롯의 때도 내가 홍수로 심판할 것이다. 내가 불과 유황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는 예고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경고 신호를 주시지 않고 심판적인 행동을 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경고 신호가 주어졌을 때 그 경고 신호를 잘 듣고 그 경고에 따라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경고를 무시하다가 결국 큰 불행을 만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 개인에게 아니면 우리 공동체에게 더 나아가 이 나라에 주시는 그리고 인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신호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후 환경의 변화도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인류에게 주시는 경고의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이대로 가면 큰일 난다. 이대로 가면 죽는다. 이대로 가면 끝이다. 이대로 가면 더 이상 회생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경고의 신호를 받았으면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찾아야 합니다. 비상구가 어디 있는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상황도 이대로 가면 안 된다라는 주님의 경고 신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신호가 계속해서 빨간불을 켜고 경각심을 고취시키고 있지만 듣지 않고 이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직진하다가는 결국 불행을 자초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뒤로 돌이키지 않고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목적지를 향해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가? 앞을 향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롯의 처를 기억하라. 롯의 처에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그가 어떤 일을 했기에, 어떤 행동을 했기에 그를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가? 말세를 만난 우리 인간이 이 말세의 심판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 롯의 처를 기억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기억은 두 가지 차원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는 긍정적인 차원에서의 기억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부정적인 차원에서의 기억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차원에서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그 영웅적인 삶, 훌륭하고 멋진 삶을 기억하면서 그 사람을 본받기 위한 기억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기억하기는 싫지만 그 기억하기 싫은 기억을 기억함으로써 또 다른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한 기억이 있다는 것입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은 비단 여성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기억을 항상 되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상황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 롯의 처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할 때 해법이 나온다는 거예요. 기억할 때 어떻게 하면 망하지 않는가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롯의 처에 대한 기억은 창세기 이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줄로 요약이 됩니다. 롯의 처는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느니라. 한마디예요. 그의 전 삶을 요약하는 말씀이 바로 이 한 구절 말씀입니다. 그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그 위기 상황 속에서 도망쳐야만 하는 그 상황 속에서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명령을 어기고 뒤를 돌아봤다는 그 한 가지 이유로 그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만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너무 가혹하지 않느냐. 롯이 그 뒤를 돌아다 보려고 했을 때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저는 그 말씀을 가만히 읽어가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어요. 롯이 뒤를 돌아본 것은 그의 모성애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도망쳐서 주님께서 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긴 가는데, 그러면 그곳에서 오늘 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가족들을 어떻게 보살펴야 되느냐, 어떻게 먹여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 생각이 아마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런 소돔과 고모라 땅에 놔두고 온 그 소중한 재산들, 오늘 본문은 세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그 남겨두고 온 그것이 얼마나 아쉬웠겠습니까? 천사들이 재촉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그들의 손에 이끌려서 뛰쳐나오긴 뛰쳐나왔지만은 빈손인 자신들을 보면서 앞날이 걱정이 안 되었겠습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 뒤를 돌아봤다라고 하는 것이 지극히 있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적인 본능에 의해서 뒤를 돌아보긴 했지만 그 돌아본 행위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행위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불행하지만 소금 기둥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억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산다고 말씀하셨는가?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가? 어떻게 하면 미래가 있다고 말씀하셨는가를 기억하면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뒤로 돌이키지 말라 했으면 아무리 뒤로 돌이키고 싶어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박목월 시인이 쓴 돌아보지 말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자신의 연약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그 시를 노래합니다. 나는 하루에도 몇 번이나 소금 기둥이 되고 만다. 나는 계속해서 돌아보고 살아간다. 돌아보지 말라고 했지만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강한 나머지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돌아보게 된다. 연약한 믿음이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도록 내 믿음을 강하게 해 주십시오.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기억이 위기를 만나는 그 순간에 바로 떠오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기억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억을 반복적으로 계속 훈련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위기가 닥쳤을 때, 아, 그때 뭐라고 하셨더라? 이미 그때는 때가 늦는다는 것입니다. 인자의 날이 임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롯의 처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그리고 그 행동의 결과 어떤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롯의 처를 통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뒤로 돌이키지 않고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목적지를 향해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세간이 밑에 있다고 해서 그 세간을 취하고 가지려고 챙기려고 내려가지 말고 그 지붕 위에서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밭에서 일하는 사람은 위기가 닥쳤다고 해서 집으로 뛰쳐들어가 뭘 갖고 나올까 뒤로 돌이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밭에서 주님의 오심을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지붕 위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던, 뭐 밥을 먹고 있었던, 휴식을 하고 있었던, 지붕 위에서 인자의 날이 임했다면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맞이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피난처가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피난처는 예수님을 만나는 곳이 피난처입니다. 믿습니까? 전혀 믿음이 안, 안 오십니까? 방공호를 파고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애쓴다고 해서 위기가 피해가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위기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그곳에서 우리가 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곳이 피난처요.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복되게 해주는 그러한 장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밭에 있든 지붕에 있든 뒤로 돌이킬 생각하지 말고 그곳에서 주님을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그 노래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궁궐이나 초막이나 주님 모신 그곳이 뭐라고요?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저가 되었던 아방궁이 되었던 뭐 경호실을 뭐 몇 동을 짓든 그런다고 해서 인자의 날에 우리에게 임할 위기가 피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고 있든 일을 하든 잠자고 있든 기도하고 있든 주님을 맞이할 영적인 준비를 잘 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난 기쁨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주 앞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세를 만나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뒤로 돌이키지 말라. 여러분, 지난 한 해 다 지나갔습니다. 뒤로 돌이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살아왔든 그 살아온 세월은 주님 앞에 맡깁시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세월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해 달려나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